자, 오늘 마태복음 내용을 보면 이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이 배경이 되는데, 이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이 담고 있는 역사적인 배경이나 그 의미나 이런 부분들은 뒤에 보시면 오늘의 묵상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잘 보시면 좋겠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사람의 아들은 누굴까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칭하는 호칭들이 굉장히 많죠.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호칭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말이고, 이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으니 라는 단어 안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임금이다, 선택받은 임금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아들, 우리가 이제 흔히 인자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 안에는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하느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육화하신, 그리고 그분께서 바로 메시아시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질문이, 당신은 세상의 임금입니까? 당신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하십니까? 라는 질문이 아니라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질문을 던져요. 메시아를 누구라고들 하느냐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거기에 관해서 제자들이 대답을 하는데, 이 제자들이 대답하는 부분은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응답의 부분이죠. 여기에 등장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세례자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그리고 예언자 가운데 한 분, 총 4명이 등장을 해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벌써부터 재미가 없죠? 네. 여기서 이 예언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 무슨 특징이 있느냐? 먼저 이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은 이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 어떤 이 시대적인 격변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메시아가 있기 바로 전 그 시대의 격변, 그 시기에 있었던 인물이 이 세례자 요한이고, 그리고 그 당시에 예수님 이전에 바로 직전에 이미 사람들이 이 사람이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유명세가 파다했던 사람. 그래서 이 세례자 요한을 언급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엘리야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이냐? 엘리야라는 인물은 기원전 9세기경에 활동했었던 북이스라엘의 예언자예요. 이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냐 하지 못하냐 라는 기점에 놓여 있을 때 계속해서 하느님께로 마음을 돌려야 됩니다 하고 주창했던 인물. 굉장히 상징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세 번째, 예레미야라는 인물은 이 남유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분단이 되어 있었잖아요. 남유다에서 또 이렇게 하면 우리 하느님께 벌 받습니다. 하느님께 마음을 둬야 됩니다. 하면서 외치던 사람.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인 거죠. 그 시대 시대, 그 나라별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언급은 안 되었지만 예언자 가운데 한 분입니다 라고 했었던 이 예언자는 누구를 이야기를 하냐면 이거는 이제 뭐 해석하기에 따라 다르지만 많은 경우에 모세를 언급을 해요. 모세는 또 어떤 인물이죠? 이집트에서 이 히브리인들을 탈출시켰던 인물, 그 시대적인 상징성이 있는, 시대의 상징성이 있는 인물이죠. 그러한 인물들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근데 특징이 뭐냐면 뭐 요한이든 엘리야든 예레미야든 아니면 뭐 모세든 모세가 아닌 다른 예언자든 이 모든 사람들은 누구냐? 메시아인가요? 아니에요. 예언자입니다. 사람들이 그럼 핵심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걸까요? 그냥 예언자로 받아들이는 걸까요? 예언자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서의 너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따지자면 예수님의 최측근이죠. 가장 옆에서 모든 것들을 다 지켜봐 왔었던 사람들. 나랑 가장 가까이 있었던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냥 나를 표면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뭐 요한이다, 예레미야다, 엘리야다, 뭐 다른 예언자다 하면서 나를 예언자로 보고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보니? 그랬더니 베드로가 대답을 하죠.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부분에서 그냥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오늘 나오는 이 마태오 복음에서는 앞에 하나가 더 붙죠. 뭐가 붙는다? 하느님의 아드님. 그럼 베드로가 고백한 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걸까요? 예언자라고 고백하는 걸까요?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메시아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그냥 이렇게 저렇게 흘러가면서 만났던 사람들과는 달리 가장 옆에서 지켜보니 야, 이분은 사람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분은 정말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베드로가 왜 행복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라고 하는 그 기쁜 소식을 알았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것이죠. 야, 내가 아직 밝히지 않은 사실인데 너는 미리 알았네. 야, 진짜 좋겠다. 행복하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붙는 게 무엇이냐면 시몬 바르요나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시몬 바르요나야 라는 말은 이것이 아람어예요. 그 당시 예수님 시대에서는 아람어를 이 실생활 안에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 중국 가면 그 중국의 광둥어인가요? 광둥어가 표준어로 쓰고 다 지역마다 또 자기 지역 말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들에게 표준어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언어가 있었는데 많이 쓰는 실질적인 언어가 이 아람어였어요. 이 아람어로 시몬 바르요나야 라고 부르셔요. 근데 여기서 바르요나야 라고 하는데, 바르요나를 들으면 평일미사 열심히 나오신 분들은 어? 익숙함을 느끼셔야 돼요. 평일 때 며칠 전에 바르톨로메오 축일 때 제가 바르라는 말이 어떤 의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뭘까요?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바르, 바르톨로메오, 바르요나. 그렇죠. 누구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아람어 표현이에요. 그러면 바르톨로메오는 톨로메오의 아들, 바르요나는 요나의 아들이란 뜻이죠. 그러면 시몬의 아버지 이름이 뭘겠어요? 요나일까요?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시몬에게 바르요나라고 하는 호칭을 붙여주신 건데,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약간 별명인 거예요. 별명. 뭐 가령 제가 뭐 닮은 꼴이 만약에 제가 살이 좀 덜 쪘을 때 성시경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뭐 윤계상, 성시경 이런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봉담성당 신부님, 그 윤계상 닮은 신부님 있잖아 라고 하면, 아, 그 신부님 하고 이제 떠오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시몬을 떠올릴 때 바르요나야 라는 별칭이 붙은 거예요. 바르요나의 무언가를 닮았기 때문에 시몬에게 이 호칭이 붙은 겁니다. 하나 더 예를 들면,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복음서에 나오는데 토르 아니에요. 천둥의 아들들 누굴까요? 제베대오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왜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불렀느냐? 막 이렇게 굉장히 사람이 천둥처럼 급작스러운 행동들을 하고 막 큰 소리를 내고 이러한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이 별칭이 붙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시몬에게도 바르요나라고 하는 별칭이 붙었는데, 그러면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별칭 안에 요나가 어떤 인물이기 때문에 이 별칭이 붙었느냐? 우리는 요나의 표징을 요나 예언서를 통해서 살펴봤죠. 요나는 고래한테 잡아먹혔다가 어떻게 됐죠? 며칠 만에? 사흘 만에 다시 나오죠. 이것이 이제 표현하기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요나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붙은 시몬은 어떤 삶을 살게 된다는 얘기겠어요? 예수님 때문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 짧은 요 한마디에 베드로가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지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살과 피라는 이야기는 인간의 한계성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너를 선택하시고 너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 거예요. 다음 넘어가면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집중하고 계시죠? <laughs> 너는 베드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베드로라는 이름은 그리스어 표현이에요. 페트로라거든요. 페트로, 베드로라는 표현인데, 그리스어에는 이 성이 있어요. 남성 명사와 여성 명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페트로는 남성 명사예요. 근데 이게 여성형으로 바뀌어서 페트라라고 바뀌면 반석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단어의 의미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페트라라고 하는 반석, 그 반석을 다시 아람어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케파라고 하는 말로 바뀌게 돼요. 케파 들어보셨죠? 네. 근데 이 아람어에는 뭐 남성이다 여성이다 이런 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볼 때 무엇을 살펴볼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시고 케파 반석이라고 이름 지어주시는 것이 어떤 남성에게만 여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반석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석이 담고 있는 의미는 단단하고 견고하고 튼튼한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죠. 베드로가 앞으로 교회의 초석이 되어서 그 초석 위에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라는 것을 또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하늘나라의 열쇠를 이제 베드로에게 맡겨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집 들어갈 때, 뭐 댁에 들어가실 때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도어락 키패드 많이 하죠. 띡띡띡띡 띠리링 하고 딱 들어가시잖아요. 과거에는 다 어땠죠? 열쇠를 썼었죠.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는 걸까요? 집주인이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집주인이 내 집이니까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고 나올 때는 또 문을 닫고 나오고, 그 열쇠를 누구한테 주는 것이다? 베드로에게 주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이 지상 세계와 하느님 나라의 중간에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한을 누구에게 준다? 베드로에게 준다는 것이죠. 결국은 베드로를 통해서, 바꿔 얘기하면 교회의 초석인 베드로, 그리고 나아가서 교회를 통해서 이 지상세계와 하늘나라를 연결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우리 교회 안에서 첫 번째 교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지금부터 그래서 쭉 이어지는 이 사도 계승권에 관한, 사도권에 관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가 바로 지상세계와 하늘나라를 연결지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1부 끝났어요. 잠깐 쉬었다가 시작할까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주제를 딱 표현을 한다면 예수님의 신원, 예수님은 누구냐라는 것과 그리고 베드로에게 수여되는 이 권한, 이 사도권에 관련된 부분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용의 흐름으로 보자면 이러한 부분일 수 있어요. 예수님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2부 강론을 시작을 하면 해도 되겠죠? <laughs> 네, 시작을 하면 제가 사람들을 만날 때 보통 한 세 부류의 사람으로 만나게 되거든요. 첫 번째는 이렇게 그냥 강론대 위에서 미사를 거행하면서 만나게 되는 신자분들. 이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냥 노래 잘하고 잘생기고 말 잘하고 그냥 좀 웃기기도 하고 그냥 그런 사람, 미사 때 그냥 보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마도 그래서 조금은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이제 부정적인 건 말이 많아서 미사가 좀 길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두 번째 부류는, 제가 만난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성당에서 봉사자로 저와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별로 안 좋아해요. 까칠하다 그래요. 왜 까칠하냐면 강론대 위에서 미사를 거행하면서 만날 때에 제가 뭐 웃으면서 농담도 하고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봉사자로 만나게 되면 일로 만나는 거죠. 일로 만나다 보면 고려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제가 결정하고 때로는 맺고 끊어야 되는 것, 끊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 봉사하시는 분은 봉사자 입장에서 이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에게 오지만 저의 입장에서는, 이 본당을 다 보고 있는 저의 입장에서는 아, 이건 지금 상황에서 맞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좀 까칠하게 얘기를 할 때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분은 뒤돌아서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하시겠어요? 강론 때에서는 그렇게 사람 좋은 척 하더니 실제로 만나니까 어떻다, 별로네 하면서 뒤에 가서 이제 열심히 오징어를 씹는 거죠. 그럼 제가 오징어가 된 것 같네. <laughs> 세 번째로 만나는 부류는 저와 이제 인간적으로 친밀해지는 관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주 만나는 사람들. 특별히 뭐 지금 실질적으로 따지자면 상임위 분들이 되시겠죠. 그리고 뭐 분과장님들, 뭐 사무장님, 뭐 이런 분들이 이 세 번째 부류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주 어쩔 수 없이 자주 만나야 되는 사람들. 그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총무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게 생각하시죠? 네. 저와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우, 신부님, 뭘 그렇게까지 생각하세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여기서 뭘 그렇게까지 생각하세요의 의미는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깊이 있게 다방면의 본당의 모든 것들을 다 신경 쓰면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는 저를 보면서 아, 그것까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라고 하는 것까지, 가령 이런 겁니다. 뭐 바오로 형제님이 딱 계시는데 바오로 형제님이 전래분과에 계시네. 근데 전래분과에 뭐 친한 사람은 누가 있고 안 친한 사람은 누가 있고, 평소에 일을 하시면서 시간은 이렇게 될 수 있고, 그랬을 때 봉사일을 이렇게 맡으면 어떤 날은 부담스러워할 거고 어떤 날은 부담스러워하지 않겠네. 여기서 내가 뭔가를 제안을 하면 이분이 받아들여 주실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혼자 줄줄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오로 형제님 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봉사자 개개인들의 성향과 상황들을 다 보면서 혼자 막 조율을 해요. 굳이 안 해도 될 걸. 그러다 보니 옆에 있는 분들은 야, 신부님이 까칠한 척하지만 정이 많고 배려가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저와 가까이 오시고 많은 소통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냥 강론 때에 미사 때에 만나는 사람들, 두 번째, 봉사자로 만나는 사람들, 세 번째, 친밀하게 만나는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은 저라는 사람을 볼 때 각각이 다 표현하는 것들이 다르겠죠. 마치 오늘 복음에서 보면 누구는 세례자 요한이라고 엘리야라고 예레미야라고 어떤 예언자라고 표현하는 것, 그 기준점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와 그분의 관계성이에요. 얼마나 더 친밀하고 잘 아느냐에 따라서. 많이 친하고 가깝고 저의 의도를 아는 분들은 오늘 복음의 표현으로 비춰본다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관계가 될 것이고, 그리고 멀찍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그냥 세례자 요한 아닐까? 아이, 예레미야지. 내가 보기엔 예레미야야. 아니야, 내가 아는데 엘리야야 하면서 뜬구름 잡는 소문에 뜬구름 잡는 관계에 놓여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성입니다. 친밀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안에서 저라는 대상을 이제 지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대상으로 대입을 시킨다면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부르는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단순히 이 시대의 사람들처럼 예언자다라고 치부할 것인지, 아니면 메시아다라고 치부할 것인지, 아니면 한 발 더 나아가서 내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동반자, 친구 같은 분이시지, 아니면 나에게 있어서는 아버지 같은 분이시지 하는 각각의 관계성이 다 다르실 겁니다. 나에게 다가오시고 또 내 삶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존재로 다가가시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응답하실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